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십이월 팔일, 십이월 팔일 숲속 양봉입니다. 숲속 양봉인데 여기는 겨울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월동을 외부 포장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. 한 밤에 한 영하 이십 도에서 십팔 도, 십육 도 그렇게 내려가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남쪽 지방하고 월동 포장하는 게 좀 틀려야 됩니다, 여기는. 저희들은 안에 보온도끼 하나 넣고 백 퍼센트짜리 차광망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서 월동을 이렇게 내는데, 한 내년 한 이월 달쯤 돼가지고 날씨가 한번 따뜻하면은 이거 살짝 걷어갖고 한 삼십 분 정도 그 공기순환을 좀 시켜줍니다. 그리고 이월 말에 이제 벌을 깨우기 시작하는데, 금년에는 날씨가 따뜻해서 월동 포장을, 외부 포장을 좀 늦었어요. 날씨가 워낙 따뜻하더라고. 네, 감사합니다.